여러분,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로 살아가는 것은 내가 죽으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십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입고 밥 먹고 직장 가서 일하고 이야기하고 즐기고 취미생활하는 그 모든 일들, 여러분, 그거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 의식이 내 몸을 통해서 나타나십니다. 여러분, 내가 없다고 해서 생활을 못하나요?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훈련해야 될 것은 모든 일을 행할 때 내가 대신에 그리스도가 이렇게 한번 바꿔 보십시오. 내가 할 때는 내 혼이 내 생각과 감정을 붙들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할 때는 내가 죽고 내 혼이 그리스도 영 안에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럼에도 모든 것이 변해버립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이런 심각함이나 추구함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즉, 거짓자가 죽었기 때문이죠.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지만 모든 것이 변해버린 것입니다. 왜 그래요? 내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외면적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지만 삶의 주체가 변했기 때문에 그리스도 의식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관념과 개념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와 진리를 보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신성이 드러나는 거죠. 그리스도 의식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싫다, 좋다, 선하다, 악하다, 옳다 그러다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모든 것에 대한 열림, 허용, 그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그 그리스도의 신비가 나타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안 되어도, 내가 무엇인가 소유하거나 통제하지 않아도 그분의 뜻에 따라 삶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추구해서 얻는 삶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신성 안에 있는 자유와 행복, 평강, 기쁨이 그냥 거기 있는 것이 나의 몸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삶인 것입니다. 아멘.
네네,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 동안 그렇게 살지 않았지만 이제부터 새로운 삶을 살아봅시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거짓자로서 내가, 나는, 나, 나라고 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제는 속지 마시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를 넣어 보십시오. 네네. 이제는 더 이상 그리스도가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것은 혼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혼이, 타락한 혼이 자신의 생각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안으로 들어와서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입니다. 생각은 있지만 생각하는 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대신에 그리스도가를 넣어 보십시오. 무엇 때문에 슬프다, 힘들다, 괴롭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내 혼이 슬프다, 힘들다, 괴롭다를 선택하고 그것이 자기라고 믿는 것일 뿐입니다. 아, 나는 너무 힘들어. 아니요. 그건 내가 만든 것이라니까요. 내가 힘들다를 선택하고 그게 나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그냥 슬픔이 있다, 괴롭다, 그냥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슬픔을 가지고 그 괴로움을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슬픔은 자기의 짧은 삶을 살고 때가 되면 저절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괴로움도 그냥 일어났다가 자기 삶만큼 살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나는 늘 그리스도 안에 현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는 모든 것을 알아야 직성이 풀릴 뿐만 아니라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해석하고 이해하고 판단하고 소유하고 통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죽어야만이 하나님이 신비가 나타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가 이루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영과 생명은 말로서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리와 믿음 체계로 우리의 말과 언어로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니요.
내가 존재하지 않을 때 결국 나라는 존재가 없을 때라야만이 하나님의 신성, 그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인데, 우리가 어떤 것을 이해한다, 안다라는 것은 하나의 대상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의 개념일 뿐입니다. 그리스도 의식이라는 것은 그 대상, 물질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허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거짓 자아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말로 말하자면 삶이 그냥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맡기고 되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거구나. 감사합니다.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이바이.